수도권 주택시장에서 중저가 아파트를 중심으로 키 맞추기 현상이 점차 확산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 3구와 핵심 지역의 가격이 이미 높은 수준에 도달한 가운데 토지거래 허가구역 확대와 각종 규제가 겹치면서 상대적으로 가격 부담이 덜한 지역으로 수요가 이동하는 양상입니다. 이 과정에서 더 늦기 전에 매수해야 한다는 인식이 확산되며 외곽 지역과 준서울권 아파트 가격을 밀어 올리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경기 용인 수지구는 이러한 흐름이 가장 뚜렷하게 나타나는 지역 중 하나입니다. 서울 전역이 토지거래허가구역으로 묶인 이후 가격 경쟁력이 부각되면서 매수세가 집중됐고 성복역 일대를 중심으로 매물 부족 현상이 심화됐습니다. 단기간에 호가가 수천만 원에서 1억 원가량 오르며 체감 상승폭이 커졌고 실제 거래 가격도 잇따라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기대와 신분당선 접근성, 분당 강남 대비 낮은 가격 수준이 수요 유입을 자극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서울 외곽 지역에서도 비슷한 움직임이 감지됩니다. 노원구 일대는 정비사업 기대와 신축 아파트 희소성이 맞물리며 중저가 단지를 중심으로 가격이 빠르게 조정되고 있습니다. 매도자들이 추가 상승을 기대하며 매물을 거두어들이는 분위기가 형성되면서 실질적인 공급은 줄었고 젊은 수요층을 중심으로 비교적 접근 가능한 중소형과 선호도가 높은 준신축 단지부터 거래가 이루어지는 흐름입니다. 핵심지와의 가격 격차를 좁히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일시적 현상이라는 시각과 함께 정책 공백이 길어질 경우 매물 감소 지역을 중심으로 상승 흐름이 당분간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특히 전월세 불안과 맞물릴 경우 실수요가 계속 유입되면서 중저가 아파트 시장이 수도권 집값 변동의 주요 변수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입니다. 뉴스토마토 홍연입니다.